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 이제 설명드리고 싶은 거는, 요거는 이제 윤명철 교수가 이제 밝힌 건데, 주산군도의 보타도하고 신라초 그리고 백제 요거에 대해서 송나라 서긍이 편찬한 선화봉사 고려 도경이라는 책, 요건 뭐냐면 원래 고려시대의 사신으로 왔다가 그림을 이렇게 그려놓고 고려시대 그 풍속을, 그 다음에 거기다 설명을 쭉 했는데 그림은 없었어요. 그래서 설명물만 남은 거예요. 근데 그 사람이 올 때에 자기가 출발할 때 바람을 타기 위해서 보타도에서 바람을 기다렸다. 근데 보타도가 속해 있던 데가 어디냐? 절강성 주산군도입니다. 그러면 이 주산군도는 항주만 한가운데 있는데 섬이 몇 개냐? 600개예요. 중국 최고의 군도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우리 다도해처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중국의 다도해라고 보십니다. 그 윤명철 교수가 그 뗏목을 타고 중국에서 건너왔는데 그때도 이제 바로 이곳에서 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도착한 데가 어디냐면 흑산도예요. 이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그 백길이 열려 있었다라는 걸 하고 있습니다. 이 당시에 이 보타도를 뭐라고 불렀냐? 매잠이라고 불렀어요. 매잠. 그리고 이제 여기서 보타도에서 관음을 모신 이 보타원의 바람의 신에게 이렇게 이제 바람을 불어달라고 이렇게 기도를 했다. 근데 그 유래는 신라의 상인이 중국의 오대산에서 그 상, 요 관음상을 조각해 본국으로 실어가다가 바다에 나갔으나 암초에 부닥쳤는데 그 암초가 신라초다. 그래서 그 암초 위에 관음상을 도로 올려놓았고 거기에서 또 이렇게 바다에 나가려니까 바람이 또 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파도가 치니까 할 수 없이 관음상을 거기에 모셨다. 그게 이제 보타원이 됐다. 그래서 이제 거기에 이렇게 동굴이 있는데 그 동굴의 이름이 뭐냐면 조음동인데 요게 이제 지금 낙산사 홍연암하고 똑같아요. 낙산사에 가면 이 낙산사라는 게 보타낙가산이에요. 이게 여기서 나온 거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인도서부터 이렇게 이제 보타낙가산이라는 것이 쭉 이렇게 흘러서 지금 현재 보타도. 그래서 이제 지금의 낙산사까지 연결이 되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주산군도의 위치가 어디냐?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가 영파예요. 여기 양장항 하구고, 그 여기가 지금 항주만이죠. 예. 여기 신라초예요. 여기 이제 이렇게 요게 보타도고, 예. 여기서 이제 배를 띄우는 거죠. 이렇게 황해를 가로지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더 자세히 보면은 바로 여기입니다.
요게 보타산이에요. 우리가 보타도인데 보타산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여기에 여기 관음전이라고 있죠. 여기서부터 이제 하는데 요게 신라초에 톡 튀어나온 게. 근데 거기가 바로 뭐냐면 보타 낙가산이라고 불렀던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이제 관음의 성지다. 이렇게 굉장히 요 자체만 해도, 요게 이제 항주만인데 요 자체만 가지고도 해양 세력이 있을 만하다. 요거하고 똑같은 게 어디입니까? 바로 영산포죠. 왜 그러냐면 신안 앞바다에 그 수많은 섬들, 우리 천사의 섬이라 그러잖아요. 그 섬을 장악하는 거예요. 그 또 하나가 어디 있어요? 남해죠. 그래서 우리가 그 지역들하고 지형적으로 똑같은, 이게 뭐냐면 해상 세력이 있을 만한 곳이다. 이거를 윤 교수는 이렇게 결론을 내렸어요. 중국에서 최대의 해상 세력이 이 지역을 장악할 수 있는, 해상을 장악할 수 있는 그런 세력이 있을 만하다. 이제 요거는 이제 왜 그런 말씀을 드리냐 하면, 요게 이제 신라초예요. 요게 이제 불궁원이고, 요게 이제 지금 그 동굴이죠. 예, 관음동. 자, 요게 이제 동굴을 이렇게 본 거예요. 자, 지금 보시면은 요게 낙산사 홍련암이에요. 요 안에 들어가면 이렇게 바위가, 요 중간에 바위 보이죠? 요 바위에서 의상대사가 돌을 닦다가, 돌을 닦고 여기서 관음을 봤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 관음의 성지가 4개가 있는데 보통 3개까지 많이 얘기해요. 3대 관음성지, 약산 낙산사, 이거 의상대사죠. 남해 보리암, 여기는 원효대사, 강화도 낙가산 보문사, 요건 이제 선덕왕 때, 요 세 개를 주로 얘기하고, 하나를 더 얘기할 때는 여수의 향일암, 여기는 이제 원효대사가 이제 했다. 그래서 이제 뭐 3대 관음성지, 4대 관음성지. 이런. 자, 이거 보십시오. 여기가 청해진이에요. 청해진에서 이게 이제 신라인들이 이렇게 뻗어나갔잖아요. 이 신라인들이 집단 거류지예요. 여기 보시면은 백제인들이 있었던 데하고 다 겹치죠. 예. 그러니까 백제, 그러니까 장보고가 그렇게 해상 세력을 장악할 수 있었던 건 뭐냐? 백제의 담노들이 여기 나가 있었는데 백제가 망했어요. 그러면 그 사람들은 일반 백성으로 그냥 살고 있겠죠? 여기를 떠나질 않아요. 그들을 누가 장악한 거예요? 장보고가 장악한 거예요. 그래서 장보고가 재빨리 세력을 키울 수 있었던 건 뭐냐? 바로 그겁니다. 굉장히 중요한 얘기죠. 예. 자, 그 다음에 여기 쭉 보시면은 5월에 전씨라는 사람이 그 상을 개원사 성 안에 개원사로 옮겨갔다. 지금 모시고 있는 거는 그 후대에 와서 만든 거다. 그래서 조영록 교수님은 우리가 붉은 관음상, 지금 붉은거 관음원으로 돼 있는데 그때 당시에 신라 상인이 누구겠느냐? 아마 일본 옛인이 각 나라에 와서 그 수행을 하고 가면서 쓴 일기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입당구법 순례기란 거예요. 여기에 보면은 이 사람을 실어다 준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이 누구냐면 장보고의 밑에 수하예요. 그 사람이 장우심이라는 사람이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 장보고가 활동할 때하고 똑같아요. 겹쳐요. 요게 844년에서 864년 이 장우신이라는 사람 일본에 20년 동안 5번이나 왔다 갔다 했어요. 근데 여기 장보고를 보시면 836년에서 851년에 죽거든요. 예, 자객한테. 예. 그러니까 야, 장보고의 세력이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이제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붉은거 관음원에 대한 전설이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요 장우신, 하나는 일본 스님으로 되어 있어요. 근데 그건 아니고, 예. 도리어 여기 보세요. 옛인이 왔다 갔다 할 때 누가 도와줬어요? 이 장우신이 도와준 거예요. 장보고의 세력이. 근데 무슨 일본 스님입니까? 그건 아니에요. 그래서 왜 그게 확정될 수 있냐면 신라초라는 이름이 남아있잖아요. 신라의 암초. 그러니까 그거는 일본이 될 수가 없죠. 이거 보십시오. 이게 신라초예요. 이게 바로 붉은거 관음원이고. 그러니까 야, 여기에 배가 걸렸기 때문에 이제 여기다가 다 놨다는 거를 이제 정확하게 얘기를 해주고 있네요. 그 당시에 이 해도입니다. 이건 이제 윤명철 교수가 이렇게 잘 해놨어요. 여기가 이제 주산군도고, 여기가 흑산도고, 여기가 연운항이고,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현재 강화도, 여기가 이제 한성시대. 한성시대는 뭐 이렇게 갈 수도 있고. 근데 이제 여기를 뺏겼잖아요. 이렇게 내려와 있으니까 지금 여기까지 뺏긴 겁니다. 그러면은 여기서는 이쪽으로 갈래다가 몇 번 시도하다가 여기 차단돼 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이 밑으로 쭉 내려와서 흑산도에서 이렇게 넘어가거나 여기서 영파로 주산군도로 내려갔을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이제 요거는 뭐 윤 교수 책을 보시면은 아주 자세히 설명이 돼 있습니다. 자, 보타도 아까도 설명드렸죠. 신라초, 신라의 암초. 예. 그래서 이제 생긴 게 붉은 거 관음연이라고 본다. 예, 지금 배가 그 정박했던, 왜냐하면 암초에 걸려갖고 못 나가잖아요. 거기에 정박했던 데가 이름이 고려두도라고 부른다. 그래서 여기 여기가 지금 현재는 오대산의 문수보살, 아미산의 보현보살, 구화산의 지장보살과 더불어서 관음의 성지로 불리우고 있어요. 그 시원이 어디냐? 바로 여기죠. 붉은 거, 신라초가 있는 붉은 거 여기서부터 시작된 거예요. 지금은 가문은 여기는 뭐 쬐그만 절, 암자고 무지무지 큰 절들이 수두룩합니다. 사실은 그것들의 시초가 어디냐? 여기다. 근데 사람들이 여기를 잘 모르죠. 왜? 너무나 조그마니까. 중국인들은 어마어마하게 크게 짓잖아요. 여기를 뭐라 그러냐? 보타 낙가산이라고 부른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아까 4대, 3대 성지라고 그랬죠? 뭐 4대 성지도 있고, 강화도 석모도의 그 보문사 뒷산은 낙가산이에요, 이름이. 이 낙가산이라는 이름이 어디서 온 거예요? 여기잖아요. 보타 낙가산. 여기서 온 거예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양양의 낙산사라고 그랬잖아요. 이 낙산사가 어디서 온 거예요? 여기서 온 거예요. 낙가산에서 온 거예요. 네. 보리암은 원래 이름이 이게 보리암이 아니에요. 여기 보시면은 뭐라고 돼 있냐? 원통암이었어요. 원통. 원통암이라는 건 뭐냐면 관음보살을 모시는 곳을 원통전이라고 불러요. 그러니까 관음을 모셨다는 게 딱 나오잖아요. 누가? 여기요. 보광사. 예. 이것도 원효대사가 이 보리암이 처음에 아니었어요. 보광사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보시면은 아, 그래서 이렇게 이제 그 성지가 됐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백제, 대륙 백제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거기에 보시면은 뭐라고 되어 있냐면 여기 보세요. 자, 진나라, 송나라, 진나라로부터 송나라, 제나라, 양나라에 이르기까지 어디? 강의 좌측에 거했다. 여기서 강은 양자강입니다. 양자강의 좌측에 거했다. 그리고 뭐라냐면 주소에는 후위시대, 후위가 어디냐? 북위예요. 북위. 북위 시대는 중원. 중원 지금 어디냐? 산동이죠. 산동. 산동을 먹었다는 얘기예요. 누가? 백제가. 근데 여기에는 또 북사에는 뭐냐면 강에, 양자강에 좌측과 우측을 먹었다. 그리고 여기 뭐냐면 고려, 이건 고구려입니다. 고구려와 백제가 전성시대에 강한 군사가 100만에 이르렀다. 그러면 반타작을 하면은 두 나라니까. 그거 100만, 그러면 요 100만 군대를 나눠보세요. 대단한 거 아닙니까? 반을 치면은. 남쪽으로 어디를 쳤냐? 오나라, 월나라를 쳤고, 북쪽으로는 유, 이건 북경입니다. 베이징. 이것도 하북성, 북경, 북경. 제나라, 노나라, 이건 산동이죠. 여기를 시끄럽게 했다. 시끄럽게 했다는 건 차지했다는 거예요. 막 쳐들어갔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백제국은 동북쪽이 신라에 이르고 서쪽은 바다를 건너 월주에 다다랐다. 남쪽은 바다를 건너 왜국에 다다랐고 북쪽은 바다를 건너 고구려에 다다랐다. 이건 요서백제를 얘기하는 거예요. 월주예요, 월주. 여기 뭐라 했어? 서쪽이 어디다? 서쪽 경계가, 백제의 서쪽 경계는 월주이다. 요 월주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오나라 월나라예요. 이게 오나라. 이게 월나라. 이거 보타도 보이시죠? 주산군도. 아까 설명드린 거. 예, 요게 양자강 하구예요. 예. 정확하게 맞고 있죠. 예, 그래서 자, 보십시오. 여기서 강이라 하면 역사적으로 하, 물하자 하 이러면은 어디냐? 황하예요. 강 그러면 양자강이에요. 해 그러면은 황해예요. 이렇게 줄여서 쓰는 겁니다. 역사 기록에선. 여기서 양자강. 그럼 강자와 강우는 어디냐? 현재 강소성, 절강성, 상해 등을 의미한다. 특히 오나라 월나라 중에서도 아까 계속 강조하는 게 어디에? 월주, 월나라가 있었던데. 예. 그러면은 아까 한번 보십시오. 이 월에서 가장 해상 세력이 있을 만한 곳을 딱 찍은 게 윤명철 교수는 어디라고요? 여기에요. 주산군도. 왜? 여기가 항주만을 장악할 수, 그리고 양자강 하구까지도 장악이 돼요. 굉장히 중요한 곳입니다. 그거를 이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뭐라 했어요? 그 당시에 이 남조의 그 도읍이었던 남경, 그러니까 하구죠. 양자강 하구. 그 다음에 소주, 항주 등을 다 장악할 수 있는 핵심 해양 기지였다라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교수는 뭐냐면은 이 지역을 장악할 수 있는 그 메인 포인트는 어디냐? 보타도를 중심으로 하는 주산군도로 볼 수밖에 없다. 저는 여기에 당연히 찬성을 합니다. 왜 그러냐? 아까 보시면은 주서라든가 구당서, 신당서에 제일 강조하는 게 뭐예요? 강의 좌우로 되어 있지만 강좌예요. 강좌가 지금 어디냐? 월주예요, 월주. 네, 월나라. 한번 보실까요? 여기죠. 있죠. 예. 여기가 강좌예요. 이 위로는 강우가 되겠죠. 자, 이쪽 지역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여기다. 주산군도다. 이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해양 강국이었던 백제가 그걸 놓칠 리가 없겠죠. 그래서 그리고 실제로 이 지역을 잘못 건드리면 문제가 심각해집니다. 왜 심각해지냐? 이들의 수도가 그 당시 여기예요. 남경이에요.
그러면은 만약에 강의 우측을 차지했다 그러면 이 남녕하고 말이 안 되죠. 남의 나라 수도를 어떻게 점령합니까? 그럼 전쟁이죠. 근데 전쟁한 기록이 없어요. 매일마다 40만 왔다 갔다 했거든요. 굉장히 친해요. 위나라가 쳐들어오면 막아주고 막 이 정도예요. 그리고 산동까지 치고 들어가서 산동을 차지하고. 근데 여기는 부딪힐 일이 없어요. 왜 그러냐면 지금 요거거든요. 요거. 네. 우리가 예를 들어서 흑산도를 차지, 신안 앞바다 거기에 있는 섬을 장악했어요. 그리고 육지하고 부딪힐 일이 크게 없습니다. 목포하고. 그러니까 목포가 메인 포인트긴 하지만 그건 내륙에 있어서의 메인 포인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 장도를 가보시면 아세요. 그 장보고가 있었던 곳, 그 섬에 있거든요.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당시에 백제의 기록들 아까 보시면 여기 있죠. 여기. 강의 좌우라고 하죠. 여기 5월 딱 써 있죠. 그다음 월주라고 계속 강조하고 있죠. 근데 여기는 뭐냐면 강의 좌우예요. 여기는. 그러면서 뭐냐면 중원이라고 했어요. 누구랑 싸웠어요? 북위하고 싸워서 여기를 차지한 거예요. 이게 어디냐? 산동이죠. 그러니까 맨 처음에 차지한 곳은 어디냐면 요소 지역이고, 두 번째 차지한 곳은 어디냐? 바로 월주. 세 번째 차지한 거는 바로 산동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시대가 조금씩 틀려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해양 세력을 이렇게 보시면, 요거 이 장보고가 왜 완도에다 뒀겠습니까? 그래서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그 고려 시대에 보시면은 제가 오씨지만 오씨의 그 저기 왕건이 죽고 두 번째 임금이 된 그 혜왕, 이 혜종이 누구냐면 그 엄마가 완사천, 지금 거기 가면은 그 완사천이 있어요, 나주에. 거기에요, 거기 출신이에요. 그러면 그 사람이 천하다고 뭐 어쨌다고 뭐 했는데 그게 아니에요. 그 사람은 목포, 영산포를 중심으로 한 해양제 세력의 거두입니다. 우두머리예요. 그래서 그들하고 손을 잡았기 때문에 나주를 점령할 수 있었던 거예요. 왜? 백그라운드예요. 그러니까 백선장군이 돼서 이 군함을 이끌고 백척의 군함을 이끌고 거기를 장악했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그러면 그들을 장악하게 만들어준 게 누구냐? 장화왕후의 바로 아버지입니다. 그래서 오씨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의 근거지가 어디냐? 목포 신안입니다. 거기를 해상을 딱 장악한 거예요. 그거하고 똑같은 게 바로 이 주산군도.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이미 백제는 여기 요서뿐만 아니라 그 다음에 여기 산동 지역, 그 다음에 요 지역, 그리고 이렇게 해서 여기, 그 다음에 조산군도, 이거 다 이렇게 동부연안을 이렇게 장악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그 유물로도 이렇게 드러나지 않습니까? 굉장히 중요한 거죠, 이런 것들은. 그래서 아까 보시면은 이런 연운왕에서 이렇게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연운왕의 위도는 어디라고요? 바로 흑산도죠. 네, 흑산도예요. 바로 밑에가 청해진이고, 여기가 이제 그러니까 얼마나 중요해요. 이거 쭉 보세요. 그대로예요. 여기가 흑산도거든요. 아주 중요한 곳입니다. 그리고 지금 실제로 이제 그 요서 지역에서도 이걸 찾아내야 되겠죠. 근데 이제 거기는 거의 찾기도 힘들고 기록도 별로 없어요. 그래서 이제 뭐 노력을 끊임없이 해야 되겠죠. 우리가 밝히려고. 그래야 이제 대륙백제라는 걸 자꾸 이제 끄집어낼 수가 있어요. 근데 대부분이 입을 닫고 있고, 그래서 어떻게 이제 증명을 해야 될지는 앞으로 숙제라고 생각이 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